아, 집 가기 싫다.
팔월 팔 일이 무슨 날인지 알아?
글쎄, 우리가 사랑에 빠지게 될 날인가? 아, 쏘리. 오아데이네, 오아데이. 전 제품 십오 퍼센트 할인에 최대 육십 퍼센트 타임 특가 할인하니까. 오케이. 오빠 기분이다. 다 사줄게, 골라봐.
진짜? 음, 가습기, 선풍기, 고데기 중에 뭐 고르지? 아, 너무 비싼가?
에휴, 이 못 말리는 겁쟁이 공주님. 구천팔백 원부터니까 다 골라봐. 아, 못 참겠다. 아! <clears throat> 아! 아, 미안. 잠깐만. 조금만 기다려, 우리 공주님. 아, 상쾌하다. 준비 완료. 미연아!
이게 다 뭐야?
다 갖고 싶다며. 가습기, 고데기, 선풍기까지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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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이다.
아, 못 참겠다.